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 시작된 트레이서의 만화 챌린지, 트레이서 런던의 부름이란 이름으로 만화도 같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발매된 만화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챌린지와 마찬가지로 구승을 할 시 트레이서 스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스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트레이서 신규 만화 스킨인데요. 스킨 제목대로 트레이서의 레깅스에 이렇게 만화가 그려져 있고 팔에는 다양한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기본 트레이서는 고글을 썼지만 이번 스킨에서는 고글을 이마에 올린 모습이네요. 무기도 보시면 깔끔하게 스티커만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경쟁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삼 대 삼 섬멸전 경쟁전 시즌 쓰리가 시작되었고 경쟁전 탈주 불이익이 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탈주 불이익이 더 강하게 적용되며 보다 빠르게 시즌 경쟁전에 참가를 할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경쟁전 탈주로 인하여 다른 팀원들의 피해를 줄이고자 이렇게 경쟁전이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탈주가 줄어들 것 같진 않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